코로나19 확산 공포로 인해 혈액 부족 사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파 위험에 대한 공포심으로 인해 헌혈자가 급격히 줄었기 때문인데요. 이를 위해 안양시 청년들이 직접 나서 헌혈 동참 분위기를 이끌었습니다. 권예솔 기자입니다.
좁은 버스 안이 헌혈을 위해 모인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코로나19 사태로 헌혈 희망자가 줄면서 피가 부족한 상황이 몇 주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헌혈 기피 현상이 전국적으로 퍼지면서 14일 기준 혈액 재고량은 겨우 3일분 뿐입니다.
저희가 보통 안정기에 들려면 재고량이 한 7일 정도는 있어야 되거든요. 현재 사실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요즘 폐렴으로 인해서 많이들 단체가 많이 취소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도 많이 하고 그래도 그 전에 비해서 많이 실적이 저조한 편.
이 같은 혈액 부족 사태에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기 위해 안양시 청년들이 팔을 걷어붙이고 나섰습니다. 오전부터 오후까지 수십 명의 안양청년회의소 회원들과 일반 시민들이 헌혈차를 찾아 헌혈에 동참했습니다. 오늘을 계기로 앞으로도 주기적으로 헌혈에 동참하겠다는 의지도 굳게 다집니다.
헌혈원에 문의했더니 충분히 그에 대한 안전 조치나 그리고 소독 예방 조치를 했기 때문에 뭐 걱정 안 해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불안한 마음 다 떨쳐버리고 뭐 기왕에 하는 거 어차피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요. 근데 좀 어려울 때 하는 게 좀 맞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체 헌혈로 다 함께 혈액 부족 문제를 해결해 보겠다는 따뜻한 움직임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권예솔입니다.